펜벤다졸을 먹어야 하나 알벤다졸을 먹어야 하나. 아들이 심각한 모낭충이 발생할 즈음은 세 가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했고, 하나는 기숙사에 살았고, 또 하나는 기숙사에 있는 친구들과 무한리필 고깃집에 가서 고기를 먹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친구를 바꿔 쓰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 모낭충이 아주 심각하여 머리에 부스럼이 많이 났습니다. 저에게도 무례하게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이렇게 조금 상처 있는 사과를 먹었는데 그리고 나서 모기에 물렸습니다. 그런데 평소에는 금방 났던 제 피부에 심각한 증상이 나타났는데요. 영락없이 이런 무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섰는데 지금 2년이 된 후에도 이 정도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합하여 기생충학에 대하여 생각해 보다가 암과 연결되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렇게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모기에 물렸을 때 얼마나 피부가 가려운지 긁고 싶었는데, 만약에 내장에도 장흡충 또는 간흡충, 그리고 거기에 또 폐흡충, 그리고 갈고리 촌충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만약에 피부에 저것들이 물기 시작한다면 얼마나 가렵겠습니까? 어릴 때는 회충이 있어서 이 몸에 주먹만한 것이 쿵그러 다녔는데요. 만약에 사과를 먹었거나 탄저병 걸린 고춧가루로 김치를 담아 먹었는데 그곳에 간흡충이라나 폐흡충이나 장흡충이 붙어서 또는 갈고리 촌충이 붙어서 물었다면 모기가 우리를 물었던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나서 우리 장 속에도 이렇게 무늬가 나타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피부가 가려운 것처럼 얼마나 장이 가려웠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피부가 가려울 때 미치도록 아, 죽고 싶어 이렇게 말할 정도로 가려운데, 만약에 내장 기관도 그런 반응을 하면 뇌에서는 그 촌충이라든가 뇌로 간 명령이 아, 너무 간지러워 그러면 또 전달을 하겠죠. 그거 잡든지 때리든지 긁어라, 그렇게 손으로 떼어내든지 너무 간지럽고 너무 괴로워서 죽고 싶다는 어떤 자살 충동이 일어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잠들었을 때에 새벽녘쯤에 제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이 아, 정말 죽고 싶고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이건 내 생각이 아닌데 왜 이런 생각이 들지? 아, 마귀가 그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쯤에 암에 펜벤다졸이 좋다는 이야기가 떠돌았고 저는 10갑의 기생충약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겁니다. 이상하다. 지금은 나섰는데요. 진균증이라고 하는 무좀이 걸렸을 때에도 이 새끼발가락 쪽에 너무 가려움증이 심하면 그쪽을 잘라버리고 싶을 충동이 느낄 정도로 간지러웠습니다. 우리 아내도 그런 일들이 만약에 일어난다면 정말 잘라내고 싶겠죠. 통증이나 간지러움이나 물론 차원이 조금 다르겠지만 암은 통증으로 일어나고 또 기생충은 간지럼증으로 인해서 정말 죽고 싶은 충동이 일지 않겠나 그런 가설을 한번 세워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모니터를 하고 있으니까 정부에 아마 이 내용을 올려서 기생충을 전국적으로 좀 박멸하는 다시 한번 그 붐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